지금도 고지가 보입니다.
행복하게 잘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잘 살았으면 좋겠어. 축하해.
정말 정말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결혼 너무 축하하고 10월에 놀러 꼭 와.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부디 가정의 화목을 이루시고 그냥 무조건 지십시오. 이상입니다.
형님 축하드립니다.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랍니다.
우리 주연아 결혼해갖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우리 주연이 억수로 예쁘고 아들 딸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아.
네.
사랑해. 축하해.
인터뷰 혹시 하셨나요?
아직 안 했습니다. 이제 빠져주세요. 네.
처음 연애했을 때부터 봤는데 지금 관계 잘 유지하고 행복하게 살길 바랄게요.
행복하게 잘 살아. 축하해.
언니 오랜만에 만나는데 너무 예뻐요. 결혼 축하해요.
결혼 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한마디만 좀 해주세요.
영훈아 결혼 축하한다. 잘 먹고 잘 살아라.
감사합니다.
영훈아 결혼 축하해. 잘 살아.
하주연 선님 행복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
영훈이의 사회를 이제 맡게 됐는데 사회도 처음이고 긴장도 많이 하는 저의 성격이 있지만 우리 신부 주연 씨와의 그 결혼식에 제가 사회를 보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앞으로 두 사람의 새 출발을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고 저도 이제 가정이 있고 영훈이도 가정이 있고 서로 이제 도움이 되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난 너가 결혼할 때도 그 머리로 갈 줄은 몰랐다. 정말 항상 대나무 같은 그런 모든 마음으로 결혼 생활을 하길 바랍니다.
영훈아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로봇이에요.
허니문 베이비 기대하겠습니다.
예.
축하드리고요. 행복하게 잘 사세요. 다음에 또 봬요. 축하합니다.
네.
정말 축하드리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한다. 주연아, 영훈아. 영훈아, 주연이한테 꼭 잘하고.
잘 살아, 주연아 잘 살아.
영훈아 물론 축하하고 영훈이 닮은 아들 말고 재수씨 닮은 딸 낳아가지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그리고 안전하게 근무할 수 있도록 나중에 또 같이 근무하는 소방서에서 같이 근무하자. 알았지? 파이팅!
영훈아 그 결혼 미리 축하하고 이 영상을 볼 때쯤에는 신혼여행 갔을지 갔다 왔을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너 닮은 아들 하나 갖고 왔으면 좋겠다. 형 응원할게. 다음에는 다시 재밌게 근무하자.
여우마장이랑 같이 근무하고 있는 직원이고요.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SRC.
<laughs> 거의 시골에서 행복한 결혼 생활 하시고 오늘 날씨만큼 아니, NG.
축하 한마디 해주시면.
님 결혼 너무 축하하고 신부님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SR 꼭 데리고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영훈이, 주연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날씨도 너무 좋아졌는데 앞으로 이런 날만, 행복한 날만 보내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축하드려요.
영훈님, 아내 말이 법입니다. 아내님 말 잘 들으세요.
영훈이 형 결혼 너무 축하드려요.
행복하게 잘 사세요.
영훈이 결혼 축하하고 항상 잘 살았으면 좋겠다. 파이팅!
사랑하는 주연이 행복하게 잘 살아. 안녕.
결혼 축하드립니다.
주연아 생일 결혼 축하해. 주연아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지내, 행복하게 살아.
결혼 너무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상반신만 찍어주세요.
네,
신랑으로서 너무 잘생겨 보이고 너무 멋져 보이네요. 네, 결혼 생활 행복하게 하시길 바래요. <laughs>
네, 영훈님, 여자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고 합니다. 결혼 생활 행복하게 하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그리고 결혼 생활 하시고 네, 앞으로도 계속 같이 달려요.
영훈님 결혼 축하해요. 잘 살고 우리 종종 거기서 자주 뵈자고.
영훈이 형 결혼 축하드립니다.
축하해.
영훈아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영훈아 결혼 너무 축하하고 동반주를 구했구나. 처음 시작하는 스타트 라인에 불러줘서 너무 고맙고 동반주와 함께 그래서 옆에 우리가 서포터즈 해줄 테니까 되게 행복한 결혼 생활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바라고 기도하고.
결혼 되게 정말 축하하고 last in first out. 울릉도 꼭 가야 돼.
영훈아 결혼 진짜 축하한다. 이렇게 너의 소중한 결혼식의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행복했으면 좋겠고 우리가 또 위험한 직종의 일을 하지 않냐. 다치지 않고 정년퇴직하는 그날까지 공노비 아자 아자 아자.
3, 2, 1.
액션!
그 말은 무엇보다 아픈 말, 숨죽여서 하는 말, 이젠 하기 힘든 말. 오, 햇살이 밝은 아침보다 밤의 달빛이 어울려요. 이별의 그 입맞춤 잠시 접어둔 채 이대로 이렇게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말할게 나 이렇게 너를 외치면서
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그대만을 사랑해.
사랑하는 나의 사랑아, 말없이 약속할게. 그대 눈물이 마를 때까지 내가 지켜준다고. 멀고 먼 훗날 지금을 회상하며 작은 입맞춤을 할 수 있다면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댈 만난 걸 감사해.
넌 보지 못한 내 마지막 눈물 면서 my love, 넌 듣지 못한 사랑한다 내 말 my love.
감사합니다.
행복하게 잘 사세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게 잘 살아 이모야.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네.
행복하세요.
파이팅!
파이팅!
네.
잘 살아 영훈아.
네. 감사합니다.
항상 지구.
네. 네.
축하해.
네. 네. 시작.
주연아, 행복하게 잘 살아. 엄마한테 엄마 많이 사랑해주고 엄마한테도 사랑 많이 받고 행복하세요.
나이스. 네.
축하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안녕.
네. 감사합니다.
축하해.
네. 네. 감사합니다.
살아.
네.
축하해.
네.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게 잘 사세요.
잘 살아, 사위.
주연이랑 알콩달콩 잘 살아.
행복하게.
두 분 이렇게 하트 하면서 마무리했어요.
싸울 때는 우리한테 자랑해라.
난 보지 못한 내 마지막 눈물. 힘껏 안아줄게.